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 땅의 복, 육적 복이 있고 하늘의 복, 영적인 신령한 복이 있습니다. 신령한 복은 참복이요 영원한 복이며 꼭 받아야 할 복입니다. 첫째는 선택과 예정의 복입니다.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셨습니다. 선택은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들에게 영생을 주시기로 예정하셨다는 것입니다. 조직신학자 볼코프는 선택을 6가지로 특징 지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며 불변적이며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무조건적이며 불가항력적이며 불의하다 할 수 없다 했습니다. 그 선택은 그리스도 안에서라 했습니다. 즉 그리스도는 선택의 기초이며 근원이시고 집행자이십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른 것은 선택의 결과일 뿐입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된 복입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들들이란 법정 용어로서 양자, 입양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양자로서 하나님의 한 가족이 되어 함께 살며 하나님의 기업을 상속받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게 됩니다. 이처럼 양자됨은 새 이름, 새로운 법적 지위, 새 가족일 뿐만 아니라 새 형상, 즉 그리스도의 형상을 보장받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맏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공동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 양자됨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으로 말미암아 새 신분과 아들로서 변화가 선택받은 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셋째는 속죄의 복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은혜의 풍성함이란 고갈을 모르는 하나님의 은혜를 의미합니다. 구속이란 노예들이 자유를 얻거나 죄수들이 석방되기 위하여 돈을 지불하는 속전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로 구속을 받은 것입니다. 사함에 해당하는 헬라어 아페시는 해방을 의미합니다. 죄사함이란 죄로 인하여 파생되는 모든 결과에서 해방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죄사함은 과거의 모든 죄가 지워졌고 기억되지 않은 사면이며 여기에 미래의 죄까지도 포함합니다. 왜 구속이란 용어와 죄사함이라는 용어를 함께 썼을까요? 이는 그리스도의 완전한 속죄를 증거하기 위해서입니다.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흘리신 그리스도의 피의 은혜를 찬양하고 그 은혜에 보답하기 위하여 사명 감당해야 합니다. 오늘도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기억하고 찬양하며 그 은혜를 누리며 사시기를 축원합니다.